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켄 베인 교수의 최고의 공부입니다. 원제로는 What the Best College Students Do 이며 세계 최고의 교수법 전문가로서 교수를 가르치는 교수, 교수들의 멘토인 켄 베인 교수의 저서입니다. 켄 베인 교수는 창의적인 학생들의 공부법, 교수들의 교수법, 학생들과 교수들이 성장하는 방법 등을 많이 연구하고 강연합니다. 특히 EBS의 다큐멘터리 최고의 교수에 출연하여 정의란 무엇인가의 마이클 샌델 교수, 피츠버그 대학교 골드스타인 교수, 조벽 교수 등의 최고의 교수 8명을 직접 선정한 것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저는 가르치는 일을 계속하면서 학생들의 학습법과 강의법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학습법과 교수법 책을 읽었는데 켄 베인 교수의 책을 읽으면서 왜 교수들의 교수인지를 느끼는 부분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나 학부모님들, 학생들 모두가 읽으면 도움이 될 책입니다. 사실 외국 대학 교수가 쓴 책이고 너무나 당연한 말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당연한 말들이 지금의 교육 현장을 보았을 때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오늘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최고의 공부 책의 프롤로그에서는 이 책은 대학에서 높은 학점을 받는 비법을 가르쳐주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책에서는 최고의 학생이 되는 방법을 이야기할 때 성적을 올리는 것에만 집중한다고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켄 베인 교수는 동료이자 아내인 미샤 베인과 함께 창의적인 사람들을 만나 인터뷰를 하면서 심도 있는 배움으로 생산성 높은 사람이 되어 성장과 창조를 계속해 나가는 인물들을 연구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고 하네요. 켄 베인 교수 부부는 세상에 관심이 많고 남의 말에 쉽게 속지 않으며 호기심이 강하고 인정 많고 비판적으로 생각할 줄 알고 창의적이며 유쾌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다고 하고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도전을 즐기는 옛 방식이 통하지 않을 때 알아채고 낯설고 도전적인 일을 꺼리지 않고 새로운 해법을 찾는 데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 자신감 넘치는 사람들을 찾아서 연구하려고 노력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는지 알고 싶었다고 이야기하며 열정을 쏟을 대상을 어떻게 찾고 교육으로 얻은 지식을 어떻게 활용을 했으며 어떻게 하면 성장을 꾸준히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계속했다고 하네요. 그들이 연구하고자 했던 사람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창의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었으면서 대학에 상관없이 배움을 얻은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대학이라는 멋진 경험을 통해 성장한 사람들도 있었고 처음부터 항상 뛰어났던 사람들도 있었으며 고등학교 시절에는 공부를 못했지만 대학 또는 사회 진출을 하면서 훨씬 두각을 드러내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켄베인 교수는 성적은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하며 책의 본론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천재 물리학자 닐 드그래스 타이슨의 성인이 되면 아무도 옛 성적을 묻지 않는다. 성적은 무의미해진다는 말을 인용하며 켄베인 교수 역시 그 말에 적극 동의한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그가 무엇을 이해하고 발견했는지 또 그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고 합니다. 성적을 미래의 성공이나 실패를 가늠하는 엉터리 예언자 역할을 하는 경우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마틴 킹 주니어도 연설 과목에서 C 학점을 받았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성적은 무의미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높은 성적을 받은 학생들이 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없진 않지만 높은 성적과 자신의 삶의 성공이 꼭 정비례하지 않다고 켄베인 박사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가장 성공한 사람들, 가장 흥미로운 사람들, 인생을 잘 꾸린 사람들은 최고의 통합형 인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국 가장 유명한 도시계획 설계자 셰리 카프카의 아버지가 한 말로 그녀 역시 대학교 때 모든 강의를 서로 연결지어 공통되는 부분을 찾아내려고 노력했고 그녀는 이과 계열의 학생이었지만 폴 베이커 예술 과목을 수강함으로써 그녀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폴 베이커 교수는 모든 사람은 유일무이한 존재이며 여러분은 세상에 많은 것을 기여할 수 있고 여러분은 각자 자신만의 철학, 관점, 육체적 배경이 있다고 이야기하며 종교가 있거나 없는 특정한 때 특정한 가족과 특정한 고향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누구와도 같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강의를 수강한 모든 제자들을 최고 수준으로 성장하도록 이끈 폴 베이커 교수는 사람은 각자가 가진 특성이 모두 다르고 각자가 가진 재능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파악하고 자신의 삶의 목표를 위해서 배우는 것과 자신의 장점을 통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켄베인 교수 역시 결국 창의적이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학생들은 배움을 통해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고의 학생들은 성적을 잘 받는 것에 목표를 세우긴 하지만 그보다는 그들의 성장을 촉진하고 호기심을 해결할 수 있는 학습 그 자체를 즐기는 것을 학습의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존재 이유와 존재의 목적을 찾으려고 노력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최고의 학생들은 창의적인 사고법으로 생각의 틀을 깬다라고 이야기하며 그들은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학습하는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학습을 잘하고 학습한 것들을 통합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크게 만들려고 노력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많이 나누어야 하며 자기만의 학습 방법과 자기를 움직이게 하는 자극들을 계속 관찰하면서 탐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최고의 학생들은 자신의 능력에 한계가 없다고 생각하고 노력하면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을 당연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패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데 어렵지 않고 그들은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고 더 나아가 포용할 줄 알고 그 실패로의 경험으로부터 교훈을 얻으면서 성장하는 것을 당연시한다고 하고 있어요. 물론 실패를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은 켄베인 교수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는 일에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는 일들에 책임을 지고 성공과 실패를 모두 받아들여 그 안에서 배움을 얻는 유연한 사고방식, 유연한 인생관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성장을 위해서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배움을 얻는 사람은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한 최고의 학생들은 비판적으로 사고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답이 없는 문제들이 더 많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켄베인 교수는 수학 문제들 또는 객관식 문제들, 이렇게 정답이 있는 문제를 구조화된 문제라고 하였고 명확한 정답이 없는 문제를 비구조화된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학생들은 비구조화된 문제를 잘 다루며 그들은 그 문제를 다룰 때 5가지의 공통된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흥미롭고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비구조화된 까다로운 문제들에 대해 대화를 나누고, 둘째, 반대 의견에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과의 의견을 나눌 기회를 반긴다고 합니다. 또 오만하게 결론을 내리지 않으며 자신이 틀릴 수도 맞을 수도 있음을 이해하며 진실을 알고자 하는 강한 욕구를 가진다고 합니다. 셋째, 세상에 대해 관심을 잃지 않고 깊이 있는 이해를 위해 어린 시절의 경험과 관심사에 기대기도 하며, 넷째, 인터넷 검색으로 끝내기보다는 비구조화된 문제를 독창적으로 연구하고 탐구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멘토의 도움을 받는다고 하네요.
그들은 또한 생각하는 법을 배울 때도 남의 생각을 듣기만 하지 않고 비판적으로 생각하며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자주 하면서 합리적인 시각을 갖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최고의 학생들은 세상에 대해서 질문도 많이 하며 그들이 쌓은 지식을 무너뜨리고 배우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배운 내용을 현장에서 쓸 수 있는 경험과 연관시켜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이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피드백을 끊임없이 하면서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법을 배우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그들은 고통의 순간을 극복하는 뛰어난 회복력을 가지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다고 합니다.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모든 수단을 이용해 경험을 넓히지 않는 건 바보짓입니다. 라는 시카고 대학교의 사회학자 앤드루 에벗의 말처럼 최고의 학생들은 호기심이 왕성하여 그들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배우는 것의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많은 독서를 통해서도 자신의 배움을 놓지 않는다고 켄베인 교수는 이야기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성적은 살아가는 데 중요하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공부하기를 노력해야 하고 자신의 삶의 목표와 일치하는 공부를 해야 하는 등의 너무나도 당연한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한 것들을 우리는 교육 현장에서 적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책으로 나오기도 하고 좋은 강연과 많은 강의를 통해서 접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자신이 배운 것을 직접 현장에서 하는 경험을 통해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하고 살아가는 데 쓸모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문장으로 이 책을 읽고 든 생각은 최고의 공부를 하는 최고의 학생들은 자신의 삶에 도움이 되는 학습을 하고 그것을 일상에 잘 적용하는 사람들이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의 산책길의 책 켄베인 교수의 최고의 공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